안녕하세요. 21세기 트렌드와 창업 스핀오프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된 관광학부 21학번 김지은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인트로부터 시작하여 스핀오프 프로젝트란 spin-off의 종류 및 영향, 전망 및 문제 해결, outro 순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처음에 마블 인트로를 패러디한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약 2시간을 투자하여 제가 해당 영상을 왜 만들었을까요? 마블의 세계관은 spin-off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와 같이 spin-off는 우리 일상 속에 흔히 볼 수 있는 소재이기도 합니다. 이런 스핀오프 프로젝트와 같은 주제를 제가 왜 선정하였을까요? 선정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핀오프 프로젝트라는 주제를 보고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니 다양한 형태로 파생되는 것들로 분석해 보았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하는 특징이 마치 저의 모습과 비슷한 것 같아서 주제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spin-off에 대해 알아보러 함께 떠나볼까요? 자, 먼저 스핀오프 프로젝트란 무엇일까요? 먼저 spin-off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콘텐츠 산업 쪽에서 봤을 때 어떤 특정한 원작에서 파생되어 나온 작품을 spin-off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마블에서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등이 한 세계관에 묶여있는 것을 말합니다. 스핀오프 프로젝트란 간단하게 spin-off의 개념이 확장하는 트렌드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spin-off가 무엇인지 최근 기사를 살펴보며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n-off와 관련된 최근 기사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 마케팅이 spin-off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들 너구리라는 라면을 아실 겁니다. 그 너구리 라면에서 스핀오프 되어서 짜구리 라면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새롭게 맛볼 나라는
김치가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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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구리 줄여서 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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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구리 짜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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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구리 바로 이 짜구리 짜구리.
짜구리. 한국식 김치 짜구리로 즐기는 자작한 짜구리 진짜 맛있지요. 자작한 짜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다음 맛볼 나라는
이렇게 spin-off는 일상 속에 스며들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spin-off와 어쩌면 비슷한 개념일지 모르는 pivoting과 spin-off를 한번 비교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스핀오프 프로젝트는 기존에 있던 것을 조금 더 다양하게 확장하는 느낌이고, pivoting은 코로나 시기의 트렌드이기 때문에 적응에 극대화되고 혁신적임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spin-off의 종류와 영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콘텐츠 spin-off입니다. 하나의 영화에서 파생되어 드라마라든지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 등 다양한 분야를 가로지르는 트랜스미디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인트로를 왜 마블로 했는지 이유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제가 첫 번째 준비한 예시가 바로 마블의 어벤져스이기 때문입니다. 어벤져스는 시리즈마다 마블 유니버스라는 세계관을 모두 공유하고 있습니다. 같은 세계관에서 다양해지는 영웅 콘텐츠로 인해서 어떤 시리즈가 나오게 될지 점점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디즈니인데요. 디즈니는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캐릭터 굿즈, 테마파크, 게임 등을 활용하여 다양한 콘텐츠로 팬덤을 형성합니다. 이에 따라 어떻게 콘텐츠 spin-off가 등장하여 흥행하게 되었는지 배경을 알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콘텐츠 spin-off가 등장하여 흥행한 이유는 오랫동안 검증된 기존 콘텐츠로 확장된 spin-off로 비교적 리스크가 적습니다. 아까 예를 들었던 마블처럼 한때 마블 나왔네? 마블이면 봐야지! 라는 말이 유행이었을 정도로 믿고 보는 영화가 마블이었습니다. 총 수익이 영화 매출 순위 1위를 기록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적습니다. 또한 코로나의 영향으로 소비 형태가 변화하며 재미가 보장되는 작품을 선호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코로나의 여파로 힘들었던 영화 산업이 관람료를 인상하고 또한 OTT까지 확대되면서 극장 관객의 유입이 어려워졌습니다. 이렇다 보니 영화계에도 검증된 내용과 캐릭터로 이미 확보한 팬들을 불어들일 수 있는 프랜차이즈 작품 위주로 산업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 하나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multi-use 전략으로 게임, 웹툰, 캐릭터, 굿즈, 테마파크 등을 만들고 소비자는 이 콘텐츠를 즐기고 찾게 되면서 콘텐츠 spin-off가 등장하여 흥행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브랜드 spin-off인데요. 브랜드 spin-off의 효과는 타겟층을 넓히고 브랜드 이미지를 유연하게 변화하고 브랜드의 확장성을 높이고 이미지의 노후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의 예시로는 세컨 브랜드를 출시한 명품 브랜드 프라다에서 미우미우를 만든 것이 있는데 타겟을 넓히기 위해 MZ세대를 유입하려고 다소 저렴한 masstige 제품을 출시하였습니다. 또한 기존 인지도를 이용해 다각화한 대교가 있는데 대교는 저출산 고령화 여파로 기존 핵심 고객군인 아이들을 어르신들까지 타겟을 넓혀서 시니어 토탈 케어 서비스 브랜드를 론칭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19의 영향으로 배달이 늘어난 이 시점에서 맥도날드는 환경 변화에 맞게 코스맥스라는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기업들뿐만 아니라 방송국에서도 spin-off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등장 배경은 이렇습니다. SNS의 발달로 크리에이터와 인플루언서의 영향력이 상승하였습니다. 따라서 과거 대중매체라고 했던 신문, 잡지, TV와 같은 대중매체는 영향력이 상대적으로 약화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주요 방송사가 다양한 미디어 spin-off를 했는데요. MBC는 14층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14F를 spin-off하였고 이 14F는 현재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시청자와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돈 이야기를 풀어내는 쇼미더머니, 또한 우리나라에 사는 외사친, 즉 외국 사람 친구들의 다양한 생각을 콘텐츠로 풀어내는 별다리 유니버스를 스핀오프에 운영 중입니다. 또한 KBS는 크랩이라는 콘텐츠를 제공하고 SBS는 스브스 뉴스 등 다양한 콘텐츠를 스핀오프하였습니다. 다음은 기술 스핀오프인데요. 나사의 우주 기술이 적외선 체온계나 동결 건조 식품 등에 쓰이고 레이시온의 레이더 기술이 전자레인지에 쓰이는 등 여러 스핀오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로 유명한 캐논은 원래 현미경을 제조하는 회사였습니다. 이에 핵심 기술인 광학 정밀 기술을 활용하여 복사기와 프린터 등의 사무용 기기 산업으로 사업을 진화시켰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여러 다양한 산업으로 뻗치면서 스핀오프의 형태를 띠고 있답니다. 사내 벤처를 통한 조직의 스핀오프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기업들은 경제 위기와 급변하는 경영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기업에서도 활발한 기업가적 활동이 요구되면서 독립조직인 사내 벤처와 스핀오프는 기업의 잠재적 성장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 더욱 필수적인 요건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기업 벤처링을 통해 기업들은 별도 부서를 설치하거나 사내 직원의 아이디어를 수집하고 선정된 팀에게 별도의 공간과 시간을 할애하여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도록 독려합니다. 스핀오프 창업은 기업 내부에서 새로운 기회를 이용하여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사내 기업가 정신을 중심으로 벤처링 활동을 실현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경력 스핀오프입니다. 본업 이외에 자신의 경력을 스핀오프하려는 직장인이 늘어나며 많은 사람들이 일명 사이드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습니다. 사이드 프로젝트의 본래 의미는 테크 분야에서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것을 지칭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 이 의미가 확장되면서 이제는 비공식적으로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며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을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사이드 프로젝트는 취미도 아니고 여가도 아닙니다. 말 그대로 프로젝트로서 구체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설정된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는 의지적인 활동입니다. 결론적으로 사이드 프로젝트는 자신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스스로 성장하고 스스로가 하고 싶은 일을 실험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스핀오프의 사회적 영향으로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 여러 방면에서 발전하고 각 분야에서 변화하며 스핀오프는 현재의 트렌드일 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사회적 영향을 개인, 미디어, 기업 부분으로 나누어 보았는데요. 먼저 개인 부분입니다. 혹시 갓생이라는 단어를 아시나요? 직장인들 사이에서 자기 개발 등을 통해 경력을 스핀오프하려는 직장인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 갓생 살 거야 하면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언급하는 횟수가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역량을 키워나가는 엔잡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미디어 부분에서는 리스크가 높은 새로운 콘텐츠를 시도하기보다 기존의 콘텐츠를 파생해서 스핀오프 형태로 새로 시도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유행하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해당 밈과 같이 이미 나온 콘텐츠에서 파생해서 나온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닌몰캐시와 158 등 자신만의 컨셉을 잡아 세계관을 만들어 여러 콘텐츠를 만들어 진행하는 것이 바로 스핀오프입니다. 기업은 기존 하나의 제품으로 시작하여 여러 분야로 확산시킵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로 유명한 코닥이 의류 분야의 산업까지 함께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ebranding을 통해 갇혀있던 브랜드의 이미지를 열어준다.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기존 마켓컬리에서 컬리로 rebranding을 하고 던킨도너츠에서 그냥 던킨으로 rebranding하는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대 변화에 대응하여 기업들은 각자의 분야를 넓히고 있습니다. 과연 스핀오프의 전망은 좋을까요? 또한 스핀오프의 문제점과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스핀오프는 미세하게 변화하는 대중의 취향과 시장 상황 속에 맞춰 조정하는 일종의 튜닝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스핀오프는 시시때때로 쪼개지는 틈새 시장의 기회를 포착하고 대응할 수 있게 하는 최선의 전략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전략이 될 것이기 때문에 스핀오프는 앞으로도 여러 분야에서 쓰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전망에 따른 문제점은 만약에 창의적이지 못하고 기계적인 스핀오프를 한다면 대중과 소비자의 호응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반감을 얻으며 실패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해결책은 스핀오프를 진행할 때 미래의 시장 변화를 예견하고 서로 이질적인 요소를 창의적으로 결합하고 융합하고 새로운 영역을 개척함으로써 대중의 공감과 시장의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하고 스핀오프를 진행하여야 합니다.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며 저의 생각과 느낀 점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현재 저는 스스로 스핀오프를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목표를 가진 채 여러 부가적인 것을 하는 것이 사이드 프로젝트인데요. 저는 학생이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고 취업에 대한 목표로 취업을 위한 학생회 혁신융합학부 복수전공, 전공장 또한 외부 활동으로 서포터즈와 영상 편집을 의뢰받아 취업에 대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스핀오프에 빠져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의 다양한 분석을 통해 일상생활의 스핀오프를 찾아봅시다. 제 발표를 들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제 강의가 보여지던 그 주 수업날 저를 찾아서 이 사탕에 대한 스핀오프를 간단하게 말씀해주시면 선착순으로 사탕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출처 및 참고 문헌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문이나 소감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